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 혼자 일하기 시작하니까 주변에 일 얘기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laughs> 진짜 프리랜서 공감해줄 사람이 일도 없고 인스타에서 보여지는 게 그 사람의 전체가 아니니까 만나서 잘 안 맞을 수도 있죠, 당연히. 어, 이 사람이 나랑 친해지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막 이러면서 어, 막 너무 상처받았고 막 하루 종일 생각나고 막 이랬는데 그런 경우를 겪지 않고 좋은 사람만 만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랜서 마케터 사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 말의 뜻은 무엇이다? 나는 화장을 했다. <laughs> 사담이지만 저는 화장을 잘 안 해요. 미팅 갈 일 아니면 거의 화장을 안 하기 때문에 화장을 할 때마다 뭐라도 이야기를 한 번씩 하려고 해요. 좋은 촉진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처음 프리랜서로 시작할 때 저에게 되게 큰 고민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주변에 프리랜서가 하나도 없다. 주변에 나랑 비슷한 사람이 없다 <laughs> 라는 거. 이게 저한테 더 크게 다가왔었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칠레에 일 년 반 동안 다녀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게 스물일곱 살에서 여덟 살부터 서른 살까지 뭐 이런 식으로 갔다 왔단 말이죠. 커리어에 되게 핵심적인 기간대 갔다 왔다 보니까 나는 이제 칠레 가서 일 년 반 날리고 왔는데 근데 친구들이 막 대리 달고 언니들이 과장 달고 다들 뭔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랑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프리랜서는 주변에 없고 다 직장인이거나 전문직이고 다들 안정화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그냥 뭔가 동떨어져서 아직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고 시도를 했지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것 같아가지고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때 어려웠던 게 뭐냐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적응하는 거였어요. 근데 그게 왜 어려웠냐면 주변에 대학생 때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는 이제 뭐 초중고 또는 이제 그 어린 시절 친구들보다 대학생 때 친구가 제일 많은 편인데 그냥 그 사람만 어떻게 보면 보고 만나잖아요. 근데 이제 친한 친구들이 어 옛날에는 그러니까 조금씩 달랐지만 다른 정도가 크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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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랐다고 하면은 칠레를 다녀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어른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이 생겼고 커리어도 어느 정도 약간 안정화됐어요. 이제는 더 이상 사회 초년생이 아닌 뭔가 어엿한 직장인, 어엿한 전문가가 되어가고 있는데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 사람이 선택한 길, 가정 배경 환경, 그리고 이 사람이 주변에 누구를 두느냐, 기타 등등에 따라서 이게 점점 넓어지더라고요, 차이가. 어, 그래서 옛날에는 조금씩 달라서 그냥 같이 지내도 큰 문제 없었는데 이제는 몇몇 친구들은 너무 달라져가지고 성격도 그렇고 대화 주제나 삶의 경험이나 가치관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너무 달라져서 할 혈기도 없고 공감대도 없고, 그래서 진짜 일 년 반 만에 서울 왔으니까 뭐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이제 대화도 하고 그래야겠다 이렇게 만났는데 너무 자존감이 <laughs> 떨어지는 거예요. 이 친구랑 만나면 항상 뭔가 허하고, 그리고 특정 친구들이랑 만나면은 스트레스 받거나 그냥 뭔가 공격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때도 있고, 그 친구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나도 그 친구를 여전히 사랑해요. 그런데 본의 아니게 그냥 서로 다르기 때문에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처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 내가 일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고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내 삶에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하는 편인데, 혼자 일하기 시작하니까 주변에 일 얘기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laughs> 진짜 프리랜서 공감해줄 사람이 일도 없고, 그리고 프리랜서라는 방향성을 택한 사람들은 약간 삶의 가치관이 좀 비슷한 경향이 있어요. 다들 그렇진 않지만. 근데 이제 그 그룹이랑 너무 바깥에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랑 일 얘기도 못할 뿐더러 삶의 방향성도 너무 달라가지고 누굴 만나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는 여전히 많은데 만나고 싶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초반에 진짜 한국 다시 돌아와서 어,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사람으로서 사는 사람인데, 제가 칠레 가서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거기서 이제 사회적으로 적응을 잘 못했어요. 제가 되게 엔에프피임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약간 좀 이렇게 커뮤니티가 좀 닫혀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뭐 언어도 유창하지 않고 기타 등등의 이유로 겉돈다고 생각이 돼서 내가 사람에 대한 호기심이 떨어지고 내가 사람이랑 친해지는 게 어려우니까 너무 불행하구나를 느껴서 한국에 왔는데 저 여전히 친해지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진짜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갖고 되게 방향을 잃은 것처럼 난 이제 앞으로 친구 없나? 새로운 친구 어떻게 만나야 되지? 학교라는 울타리 또는 직장이라는 주어진 자리에서 사람들을 알게 됐잖아요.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아놓으니까 이렇게 친해지기가 진짜 어렵지 않았고 공동의 목표도 있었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어디 가서 사람을 만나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한국은 특히 아시잖아요. 그 버스에 앉아갖고 어, 뭐 보세요? 막 이럴 수도 없고. 그래서 진짜 너무 혼란스러웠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 인스타 유튜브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 사람들이 여는 뭐 자리, 다혜님 같은 경우에는 북토크, 제가 <laughs> 맨날 얘기하고 다니죠. 북토크에서 이제 초기 멤버분들 만났다고, 프리 더 마케터스. 헤이조이스에서도 다혜님이랑 알로아육님이랑 전세 사기 당하셨던 인스타그램 웹툰 그리시는 분 셋이서 프리랜서 주제로 강연하셔가지고 그때 보고 어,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라고 알았었던 것 같고, 근데 처음에 진짜 힘들었던 게 프리랜서로 어느 정도 자리 잡은 사람들 또는 초반에 갑자기 팍 터져가지고 돈을 잘 벌거나 아니면 유명세를 얻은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인스타에 진짜 많단 말이죠. 유튜브에도. 그런 사람들이랑 저를 비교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것도 인스타로 사람 만나니까 또 이 사람이 나를 관심 있어 할지를 모르겠으니까 뜬금없이 말 걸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어, 그때 인스타그램으로 프리랜서로 일하는 다른 사람들 뜨는 거에다가 뭐 좋아요 누르고 팔로우하고 댓글 달고 뭐 스토리에다가 공감 가는 거 있으면 뭐 디엠 보내기 시작했고, 그렇게 만나기 시작하니까 점점 만나서 즐거운 사람들이 많이 생겼고, 이 사람 되게 멋지고 좋은 사람 같아 보인다 라는 사람이 호스트한 모임에 가니까 바이브가 좀 비슷한 것 같았어요. 저는 이제 처음 보는 사람 말 거는 거는 뭐 제 주특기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말 걸고 막 번호 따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만나고, 그렇게 몇 명 모으니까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 소개시켜주고, 이제 인스타에서도 이제 점점 새로운 사람들 약간 digging하게 되고, 물론 그 과정에서 친해지고 싶지 않아 하는 사람들도 만났어요. 그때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고 일개의 프리랜서 마케터로 시작하고 싶은 일 인이었을 뿐이니까, 인스타에서 보여지는 게 그 사람의 전체가 아니니까 만나서 잘 안 맞을 수도 있죠, 당연히. 지금 생각하면 그런데 그때 당시에 진짜 상처. 어, 이 사람이 나랑 친해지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막 이러면서 어, 막 너무 상처받았고 막 하루 종일 생각나고 막 이랬는데, 그런 경우를 겪지 않고 좋은 사람만 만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 일구하기 강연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 사람이 나랑 친해지고 싶지 않아 한다고 해서 내가 별로인 게 아니라는 거? 그냥 바이브가 안 맞으면 당연히 이 사람이 지금 당장은 친해지고 싶지 않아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그리고 이 사람도 때가 되면 친해질 수 있을 때도 있어요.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닌가 보다, 또는 이 사람이랑은 바이브가 안 맞네? 다음 사람이랑 한번 만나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거 어렵죠. <laughs> 아, 내가 별론가? 내가 친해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좀 매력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부터 드는데, 그런 생각일랑 하지 마시고 나한테 하는 말입니다, 이거는. <laughs> 뭐 아무튼 그래서 그런 마인드 컨트롤들을 하면서 힘들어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수많은 뿌려놓은 씨들 중에서 좋은 사람들이 몇 명 걸려서 그 사람 주변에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그 사람들이 저랑 잘 맞을 만한 다른 사람들이랑 친해지게 되고, 저도 커리어적으로 아웃풋이 쌓이고, 이제 그러면 그 아웃풋을 보고 저를 또 소개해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인맥은 좀 기하급수적인 것 같아요. 처음에 프리랜서 나와서 네트워킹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진짜 초연해질 마음가짐? 거절 당해도 계속 네트워킹하는 그런 뻔뻔한 <laughs> 근자감과 어, 이렇게 멋진 날 좋아하지 않는다고? 왜? 이런 식의 뻔뻔한 마인드 컨트롤과, 그러다가 좀 약간 상처를 받으면 옛날 친구들 중에서 이 사람이랑 뭐 굳이 일 이야기는 하지 않더라도 그냥 마음이 편해지는 사람 있잖아요, 만나면. 그런 사람들 몇 명을 만나는 거. 거기에서 제가 또 신기했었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이렇게 막 인스타로 제 프리랜서로 생활하는 걸 올리잖아요. 그러면 예전에는 안 친했는데 비슷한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연락이 와요. 근데 그 사람이랑 옛날에는 공통 관심사가 없고 그냥 성격도 되게 비슷하지 않아서 안 친했거든요. 그 친구랑 고등학교 친구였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이후로 저희들이 각각 한 삶의 결정들이 쌓여서 이제 십 년 후에는 저희가 약간 비슷해져 있더라고요, 오히려. 예전에 인맥들을 다시 digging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잘 맞았었던 친구들이 잘 맞지 않아서 아쉽고 허하고 슬픈 반면, 옛날에 오히려 안 맞았었던 친구들이 잘 맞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재밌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지금 당장 사람 만나기 어렵더라도 상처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 당연한 거예요. 저희 일과기 강연에서 뭐 거절은 디폴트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거절이 디폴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씨를 많이 뿌려놓고 너무 고통스러우면 새로운 사람 만나지 말고 당분간은 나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다가 사회적 에너지가 충전되면 또 새로운 사람들 만나다가, 사회적 에너지도 사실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저는 이엔에프피니까 E 중에서 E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회적 에너지가 진짜 만땅인데 모두 그렇지 않잖아요. 본인의 사회적 에너지에 따라서 계속 시도를 하다 보면 여러분과 맞는 좋은 사람, 그런 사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시간은 좀 오래 걸릴 수 있겠지만 저도 일 년 반이나 <laughs> 넘게 걸려서 이제야 아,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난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일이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랑 멀어지고 친해지고 그때마다 우리는 조금 공허할 수도 있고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새로 만나는 좋은 인연들이 많을 테니까 나를 가꾸는 데 집중하고 있으면 좋은 사람들은 알아서 자석처럼 달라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프리랜서 커피챗 하잖아요. 생각보다 본인이랑 잘 맞는 다른 분야의 프리랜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다희님이랑 논의되지 않은 거지만 <laughs> 특정 분야의 프리랜서들만 모아서 커피챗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마케터, 디자이너, 일러스트레이터, 영상 종사자 뭐 이런 식으로 댓글로 <laughs> 커피챗 열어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러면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로 화장했을 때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